자, 오늘은 우리 빡가들을 위해서 니네들이 사실 유명하지만 자주 오지 못하는 오늘 오륙도 공원 왔는데, 그러니까 내비에 니네들이 오륙도라고 찍으면 안 나와. 오륙도 공원이라고 찍으면 부산역에서 만약에 여기 오륙도 올 거면 몇 번 버스지?
27번.
27번 버스 타면 여기 바로 앞까지 오니까 참고하고, 이 오륙도는 물이 들어올 때 6개 섬, 나갈 때 5개 섬에서 또 이렇게 보이는 거고, 지금 요쪽으로 가면 유리다리로 만들어져 있는 아찔한 스카이워크 다리가 나온다. 우리가 그쪽에 체험을 해볼 거고, 그리고 요렇게 내려가면 요 밑에 해녀촌 또 하나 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해녀촌에서 우리 그냥 간단하게 뭐 좀 썰어 먹고, 요 근처에 또 낚시도 하고 요런 거 위주로 해가지고 요쪽으로 한 바퀴 도와줄게. 근데 여기는 사실 이게 다야. 얘네들이 만약에 부산 일정 잡는데 오륙도를 꼭 와봐야 되면 일정이 넉넉할 때 와. 무리하게 오지 마. 왜? 여기 들어오는 길도 좁고 한번 들어오면 또 차 밀리면 못 나가요. 그래서 우리 일단은 1차적으로 스카이워크로 한번 가보겠어. 핫초코 하나 사줄까? 너 둘이 갈라 먹을래? 빨로방규 여행 투어 편은 이것으로. 오늘 마지막 투어인데 니네들 뭐 고생했고 이제 날씨도 춥고 괜찮아. 뭐 난 원래 변덕 쓰는 남자니까 괜찮고.
진짜 왕변덕.
사실 니네들이 궁금한 정보는 대부분 다 SNS에 있어. 검색하면 다 나오니까 그거 참조하면 되고, 투어는 사실 여기까지만 하는 게 딱 적당한 것 같아. 뭘 50번이야. 이렇게 적당히 그냥 부산 한번 그냥 맞습니다.
<laughs> 진짜 어이없다.
유튜브 방송 맞아요. 네, 좋습니다. 오늘 어쨌든 빨로 빵규 투어 마지막 종결편 그 대단원의 막을 여기서
두 번 만에 종결.
여러분들이 원하면 내가 다시 나타날 거야.
진짜.
지금 요 방송 대신 내가 요걸 쭉 보여줄 테니까 <laughs> 요거 하나씩 찍어. 굳이 뭐 니네들 뭐 SNS 다 나오는 건데 나랑 같이 다닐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자, 여기는 이제 오륙도 스카이워크인데 다행스럽게도 공짜다. 대신 신발은 벗고 올라가야 돼.
아, 진짜 신발 벗어요?
신발 벗어야 돼.
아, 그럼 데이트 코스로 별론 것 같은데? 그죠?
그렇지. 이제 뭐 그 무좀 양말 신고 있는 남자들은 <laughs> 여기서 이제 헤어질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니네가 이쪽으로 올 때는 무조건 양발을 깔창도 오늘 좀 위험하다.
그래, 깔창 이런 것도 다 벗어야 되잖아.
요 오면 이 신발 벗는 게 아니야. 그 촌수 요 신발 위에다가 이게 덧신 같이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알지? 요번에 그 필라 신상이야. 구하기 힘들 거야 얘는.
필라 광고 찍는 거예요?
아니, 필라 광고는 아니고 여기는 이제 뭐 예능에 많이 봤을 거야. 밑에가 이제 유리로 돼 있고 해서 한번 같이 걸어가 볼게. 자, 여기 이제 떨어지면 죽겠네. 오우.
선생님 촬영 못하겠어요.
왜?
무서워요.
뭐.
안 볼래.
나 못하겠다.
여기 오면 여기 좀 앉아가지고 요 밑에도 좀 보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약간 흔들흔들해 여기는 끝에가.
이 중국 거야 그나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니까 아이고,
중국 거는 진짜 다른 거 딱도 그래 진짜.
그러니까 이거는 별로지.
예, 별로 아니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지.
그러니까 뭐 이건 좀 별로. 예, 여기 이제 스카이워크는 이제 날씨가 조금 더 좋았으면 저 멀리 그 일본, 미국까지도 보이는 데인데 오늘 좀 안타깝게도 좀 이렇게 안개가 많고 한 수천 명이 또 기다리고 있어, 촬영한다는 것 때문에. 그래서 빨리 여기까지만 하고 우리는 다음 코스인 해녀촌으로 한번 내려가 볼게. 야, 지원아, 일로 와봐봐. 니 무섭나 이게?
왜요? 무서운데요?
왜?
무서운데? 아, 진짜 무섭다니까요. <laughs> 왜 이래요?
과학의 기술을 좀 믿으라니까. 공부 안 하는 애들 꼭 이런 거 뭐 무너질 것 같다고 막. 지금 여기로 올라왔는데 이제 우리 내려갈 때는 이제 해녀촌 방향은 이쪽이야. 여기는 이제 해녀촌.
저는 계단은 내려가서 촬영해요.
왜?
위험하잖아요.
왜?
제가 위험하잖아요.
저 밑에 이제 해녀촌에서 지금 내가 돈이 얼마 없어. 돈 좀 줘봐봐. 근데 있잖아, 지갑에 얼마 있노? 나 올라와서 줄게.
하나도 없고 이것도 없고.
꺼져. 일단 마치 내가 사는 것처럼 계산해야 돼. 자, 빵파라. 여기가 이제 우리 용호 해녀촌이다. 여기까지 내려와서 조심해라. 여기 계단이 없다. 요렇게 해녀분들이 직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뭐 다 이게 똑같은 집이지?
네, 하나 돼야 하지 마세요.
예. 그러니까.
전복도 있고. 저 전복도 헐게 드릴게요.
응?
진짜 강아지냐?
아니, 인형이 인형. 인형. 해주세요. 네, 요거 한 마리. 빵 팔아. 부산 오면 막 니네들 막 어디 저 고급 식당도 좋지만 요래 막 한 사발이 썰어 가지고 요게 지금 뭐 소라 4개, 문어 자연산 문어 3개 한 마리 그리고 18,000원에 줘붙이고 우리는 저 바닷가 쪽에서 빵 팔아. 이게 부산에 오면 니네 여유를 즐겨야 돼. 일정이 촉박하다고 막 이래 할 게 아니라 요런 길바닥에서 그 우리 해녀 어머니들이 직접 이게 채취한 것도 이렇게 썰어가 요런데 아무 때 앉아가지고 또 이렇게 먹는 맛 아니겠어 얘기. 그래 안 그래? 자, 야, 씨, 뭐하노?
오늘 어쨌든 팔로 방규 우리 마지막 방송. 우리 또 구독과 좋아요, 댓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이 방송을 만들어 가는 거야. 간지난다.